불순종하고 헛된 말을 하며 속이는 자가 많은 중 할례파 가운데 특히 그러하니 그들의 입을 막을 것이라. 이런 자들이 더러운 이득을 취하려고 마땅하지 아니한 것을 가르쳐 가정들을 온통 무너뜨리는도다. 그레데인 중에 어떤 선지자가 말하되 그레데인들은 항상 거짓말쟁이며 악한 짐승이며 배만 위하는 게으름뱅이라 하니 이 증언이 참되도다. 그러므로 네가 그들을 엄히 꾸짖으라. 이는 그들로 하여금 믿음을 온전하게 하고 유대인의 허탄한 이야기와 진리를 배반하는 사람들의 명령을 따르지 않게 하려 함이라. 깨끗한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깨끗하나 더럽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아무것도 깨끗한 것이 없고 오직 그들의 마음과 양심이 더러운지라. 그들이 하나님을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하니 가증한 자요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요 모든 선한 일을 버리는 자니라.
믿음을 온전하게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우리에게 가장 선하고 아름다운 길로 인도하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평강과 은혜가 우리 귀한 성도님들 삶 가운데 늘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유능한 청년이 좋은 조건으로 회사에 입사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입사를 하자마자 어, 다른 회사에서 더 많은 돈을 주겠다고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왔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만약 그런 제안을 받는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 그 청년은 어, 그 제안에 마음을 빼앗겨서 입사한 지 한 달도 되지 않아서 사직서를 냈습니다. 그리고 핑크빛 미래를 꿈꿨습니다. 그런데 정작 청년을 스카우트하겠다고 한 회사는 이런저런 이유를 자꾸 들면서 입사를 자꾸만 연기하는 것입니다. 나중에 아, 속았구나 라는 생각이 들고 정신을 차린 그는 염치불구하고 사직서를 낸 회사에 다시 찾아갑니다. 사장님, 정말 죄송합니다. 혹시 저를 다시 받아주실 수 없으십니까? 라고 했더니 사장님이 별말 없이, 별 대꾸도 없이 어, 그러라고 하는 거예요. 청년 나간 뒤에 비서가 황당한 표정으로 사장님한테 나와서 묻습니다. 아니 사장님, 저희 회사를 저렇게 우습게 보고 예의 없이 행동한 저 친구를 왜 다시 받아주시는 겁니까? 아, 그야 안 받으면 우리가 손해니까. 아니 뭐가 손해인데요? 야, 저 청년은 있잖아. 며칠 사이에 세상이 돌아가는 상황을 알게 됐고 자기 자신의 위치를 깨닫게 되었어. 짧은 시간에 이렇게 성장한 사람을 놓칠 수 없는 것 아니야? 그랬더니 비서가 고개를 끄덕이면서 더 이상 질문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여러분, 초대교회 사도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이요, 혜성같이 등장했어요. 그는 누구보다도 할례와 율법을 강조하던 유대주의자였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은 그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몰랐기 때문에 행했던 일이었어요. 그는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감옥에 가두거나 죽이기 위해서 힘차게 가고 있는 다메섹 길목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직접 만나는 일을 경험하게 됩니다. 충격 그 자체였어요. 이제까지 살아왔던 자신의 삶이 모두 헛된 것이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자신이 지금까지 엉뚱한 과녁을 향해서 계속 화살을 날리고 있었구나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돼요. 그는 완전히 돌아섭니다. 그러나 교회의 사람들은요, 그를 의심의 눈으로 바라볼 수밖에 없었어요. 심지어 성령 충만함을 입었던 예수님의 직계 제자들도 바울과 만나는 것을 꺼려했습니다. 그가 돌아섰다고 해서 그가 과거에 행했던 일들이 지우개로 지운 것처럼 사라지는 것은 아니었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때 그를 변호해주고 지지해준 사람이 바나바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아, 그는 그 당시 교회에서 정말 존경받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미 사도 바울이 사람들로부터 환영받지 못할 것을 잘 아셨기 때문에 그를 위하여 바나바라고 하는 아주 좋은 울타리를 미리 준비해 놓으셨다는 거예요. 자, 바울은 자신의 경험을 거울 삼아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이 무엇인지를 설명해 줍니다. 기독교인과 유대자들 양쪽 진영의 장점과 단점을 다 알고 있었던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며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너무나도 탁월하게 알려줬어요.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어디 말씀 봤죠? 로마서 말씀을 봤습니다. 바로 이 로마서라고 하는 서신이 신앙의 교과서처럼 복음의 진리가 도대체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을 아주 잘 설명해주고 있어요. 자, 그런데 바울이 로마서 서신을 마무리하면서 인사를 나누다가 한 사람 한 사람 이름을 불러가면서 인사를 나누다가 마치 우리가 편지를 쓸 때 피에스 추신을 쓰는 것처럼 추신을 남겨요. 자, 로마서 십육 장 십칠 절에서 이십 절에 있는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이 같은 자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들의 배만 섬기나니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느니라. 너희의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는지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노니 너희가 선한 데 지혜롭고 악한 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시리라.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자, 누구보다도요, 교회의 연합과 일치, 사랑에 대해서 강조했던 그였지만 교회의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과감하게 뭐 하라고요? 떠나라고 권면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덧붙입니다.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라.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라.
여러분, 이 말은요, 선한 데에는 민감하게 반응을 하고 악한 데에는 물들지 않도록 둔해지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것이 정답인 것은 신앙생활 조금 한 사람이면 다 알아요. 근데 우리가 살고 있는 실제 생활 한번 보세요. 법을 지키려고 하기보다는 내 이익을 위해 법을 어기는 것을 지혜롭다고 말합니다. 성실하게 일해서 대가를 얻기보다는 대박을 꿈꾸면서 살아갑니다. 온전한 관계보다는 불륜이 아름답게 포장되고 자유로워 보입니다. 선한 일에 성실하고 최선을 다하면 바보같이 여겨지는 세상에 살고 있고, 그저 들키지만 않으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하는 생각이 가득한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도 그렇게 대세의 흐름을 따라 살아가야 하는가? 성경은 말합니다. 아니라는 거예요. 마치 거센 물살을 점프해서 올라가는 연어처럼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의 길을 떠나야 합니다. 그것 때문에 우리가 올라가는 길에 몸이 찢어지고 지치고 힘들어도 우리는 물살을 거슬러 저 산 정상에까지 올라가 생명을 낳아야 한다는 거예요. 근데 감사한 것은요, 이 일이 우리의 힘과 지혜로만 싸우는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분명하게 선언합니다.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에 상하게 하시리라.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며 승리케 하신다는 거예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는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사랑하는 여러분, 어느덧 한 해의 반이 지났습니다. 지난 반년도 열심히 자신의 주어진 자리에서 맡겨진 일들을 감당하시라고 애쓰신 우리 사랑하는 성도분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격려와 인정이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담아 여러분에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참 애쓰셨습니다. 참 애쓰셨습니다. 참 애쓰셨습니다. 지난 반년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보려고 애쓰신 여러분, 정말 애쓰셨습니다. 오늘은 우리 교회 창립 칠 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칠 년 전 새벽녘 피어나는 아름다운 백합화처럼 주님의 순결한 신부가 되기를 소망하는 분들이 함께 모여 교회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정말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을 거치면서 여기까지 이르렀습니다. 교회를 교회되게 하기 위해 애쓰고 힘쓰며 눈물로 씨를 뿌린 모든 분들의 수고를 주님께서 모두 알아주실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살아온 우리들이 가져야 될 자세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주 예수의 은혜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해서 여기까지 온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온 줄로 믿습니다. 감리교회 시작을 만든 요한 웨슬레 목사님은 일기를 참 잘 적으신 분으로 유명한데 어느 일기를 보니까 네 가지 결심이 적혀 있는 거예요. 한번 들어보세요. 첫 번째, 어떤 사람에게도 거짓말을 하지 말고 누구도 차별하지 말 것. 둘째, 작은 일에 충성하고 가볍게 여겨지는 일들을 조심할 것. 셋째, 세상적인 대화를 줄이고 주님의 영광을 말로 드러내고자 할 것. 넷째, 주님 앞에 떳떳한 기쁨만을 추구할 것.
여러분, 누구나 신앙인이라면 한 번쯤은 적어보고 결심할 만한 내용이잖아요. 자, 그런데 그 일기 아래쪽에 보니까 다음과 같은 말이 추가되어 있어요. 이런 말입니다. 예전에 한 결심을 다시 되새기기 위해서 기록한다. 무슨 얘기예요? 내가 결심했지만 연약하고 다시 실수를 반복하게 된 다음에 돌이켜서 생각하면서 다시 결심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은요, 자꾸만 잘 잊어버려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가 뭐냐면 우리로 하여금 자꾸만 진리를 다시 생각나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돌이킬 수 있게 하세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온전하게 세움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오늘도 그 은혜에 붙들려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으로 돌아옵니다. 디도서 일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불순종하고 헛된 말을 하며 속이는 자가 많은 중 할례파 가운데 특히 그러하니 그들의 입을 막을 것이라. 이런 자들이 더러운 이득을 취하려고 마땅하지 아니한 것을 가르쳐 가정들을 온통 무너뜨리는도다. 아멘. 자, 개역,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개역 성경을 보시면 번역이 생략되어 있는 게 하나 있습니다. 헬라어 원문을 찾아보면 십 절 앞부분에 접속사가 하나 등장해요. 가르라고 하는 헬라어인데 왜냐하면이라고 하는 의미의 단어예요. 즉 앞선 부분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 본문이 오늘 본문이라는 거예요. 자, 디도서의 사도 바울은 일 장 앞부분에서 교회에서 세우는 장로와 그리고 감독의 자질과 성품을 자세하게 언급해 줍니다. 즉 교회의 지도자들을 세울 때 주의해서 살펴야 하는 부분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줘요. 한번 그 자격 기준을 우리가 읽어볼 것입니다. 읽으실 때에 그냥 읽지 마시고 나도 앞으로 이런 리더가 되면 참 좋겠다 라는 마음을 가지고 다짐하시면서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디도서 일 장 오 절로 구 절에 있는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내가 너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는 남은 일을 정리하고 내가 명한 각 성에 장로들을 세우게 하려 함이니 책망할 것이 없고 한 아내의 남편이며 방탕하다는 비난을 받거나 불순종하는 일이 없는 믿는 자녀를 둔 자라야 할지라. 감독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책망할 것이 없고 제 고집대로 하지 아니하며 급히 분내지 아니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아니하며 오직 나그네를 대접하며 선행을 좋아하며 신중하며 의로우며 거룩하며 절제하며 미쁜 말씀의 가르침을 그대로 지켜야 하리니 이는 능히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고 거슬러 말하는 자들을 책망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자, 우리 교회에 이미 리더가 되어 있으신 분들, 임원들은 여러분 잘 기억하셔서 이 일을 행하여 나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저 역시 이런 사람이 되기 위해서 애쓰고 힘쓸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영적인 지도자를 세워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이 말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거짓 교사와 이단으로부터 오는 위험에서 가장 효과적으로 대처하는 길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교회 영적인 리더들이 잘 세워져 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도 이 일의 중요함을 깨달으시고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운동 경기를 할 때 생각해 보세요. 규칙도 중요하고 라인도 중요합니다. 선수들도 이미 이 규칙과 라인의 중요함을 잘 알아요. 근데 막상 경기해 보세요. 잘 지켜집니까? 여러분, 우리는요, 에이아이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감정이라고 하는 변수가 있고, 이 감정이 한번 사로잡히면 어떻게 돼요? 규칙과 라인의 중요함을 알면서도 이기기 위해서 어길 때가 생긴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 필요한 사람이 누구일까요? 심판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실이 있어요. 때로는 심판이 뭘 해요? 오심을 한다는 거예요. 오심. 잘못된 판단을 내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더 열받고 더 화나게 되는 경우들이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가? 오심이 나지 않도록 심판에게 기준점을 보다 명확하게 볼 수 있는 훈련과 교육을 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디도서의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불순종하고 헛된 말을 하며 속이는 자가 많은데 할례파의 사람들이 특히 그렇다는 거예요. 이거는 성경 곳곳에 등장하는 사람들인데 과거 사도 바울도 그 일에 몸담았던 사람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그래서 누구보다도 그 일의 잘못됨을 잘 알고 있었어요. 여러분, 복음의 진리와 은혜 외에 자꾸만 유대교의 의식과 규례를 더하여 살아가려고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 안에 있는 심리적인 관성 때문에 그래요. 돌아가고 싶어하는 게 있어요. 어렸을 때 여러분 혹시 왕자와 거지라고 하는 책 한번 읽어보셨나요? 너무 오래돼서 기억이 가물가물하시겠지만, 자, 왕자가 자기하고 똑같이 닮은 꼴인 거지를 만납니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해요. 야, 딱 한 번만이라도 좋으니까 내 옷을 입고 나가서 신발을 벗어던지고 잔소리할 사람 없는 데서 실컷 진흙탕을 뒹굴 수만 있다면 내가 왕이 못 되어도 좋겠다. 자, 그의 상황이 이해가 되지만 참 배부른 소리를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근데 그 거지가 이 제안을 받아들여요. 그러니까 그래서 한순간 이 거지가 뭐가 돼요? 왕자가 됩니다. 자, 그러나 새로운 신분이 주어졌다고 해서 그가 진짜 왕자가 된 건 아니에요. 단적인 예가 있습니다. 왕이 어느 날 불러요. 얘야, 두려워하지 말고 말해봐라. 잉글랜드의 큰 옥새를 가지고 뭐 했냐? 아, 옥새가 갑자기 사라진 거예요. 그래서 이 옥새를 했는데 이 아이가 가져갔던 걸 발견한 거예요. 그랬더니 이 아이가 두려워하지 말라니까 정말 두려워하지 않고 말해요.
호두 까는 데 썼습니다. <laughs> 튼튼하잖아요. <laughs> 호두를 그냥 내려치는 거예요. 왜 이런 일이 생기냐는 거예요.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모르기 때문에. 옥새가 얼마나 귀한 것인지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에 나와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믿었다고 해서 진리 안에 바로 서는 거 아니에요. 진리의 길에 선다는 것이 무엇인지 배워야 되는 거예요. 행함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받으면서 늘 기억하고 살아야 됩니다. 이것을 누가 감당해야 하는 거예요? 영적인 리더들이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 오래 한 것은 분명히 자랑할 만한 일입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그 신앙생활의 연도에 맞게 다른 사람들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복음의 진리의 길로 인도하고 있는지 이거 점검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 일에 마음도 없고 생각도 없다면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잊어버리고 그냥 자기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신앙생활하는 사람으로 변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또 그런 분들이 위험한 것은 진리에 온전히 서지 못하기 때문에 거짓된 것을 분별하지 못해서 그들과 쉽게 동화되어 버리고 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디도서의 사도 바울은 말하는 거예요. 그들의 입을 막으라. 디도서 일 장 십삼 절도 읽어보겠습니다. 이 증언이 참되도다. 그러므로 내가 그들을 엄히 꾸짖으라. 이는 그들로 하여금 믿음을 온전하게 하고. 아멘. 어떻게 하라고요? 엄히 꾸짖으라고요. 여러분, 교회는 분명 사랑의 공동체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죄도 사랑해서는 안 돼요. 우리의 가정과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는 사단의 움직임을 가만히 보시고 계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상하게 생긴 사람이 여러분의 자녀에게 접근해서 악한 일을 행하려고 하면 여러분 어떻게 하십니까? 가만히 보시면서 그래, 세상은 다 사랑으로 움직여지는 거지. 사랑하자. 그러고 계실 거예요? 아니죠. 소리를 지르든지 방망이를 손에 잡고 가서라도 그 사람을 내 자녀에게서 떨어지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목자는요, 양에게는 굉장히 사랑하면서 품어내지만 이리 떼가 오는 순간, 이리 떼를 보는 순간 목자는 돌변하게 되어 있어요. 네가 죽든 내가 죽든 사생 결단하는 마음으로 덤벼서 싸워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양들이 죽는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물론요, 이 일이 쉽지는 않아요. 우리는 예수님처럼 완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시라는 거예요. 우리를 온전한 길로 인도하시기 원하시는 분이 누구세요? 하나님이세요. 이미 그분은 우리에게 주어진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진리 안에 거할 수 있는 방법들을 다 알려주셨어요. 이미 기준점이 있어요. 우리가 찾아야 되는 게 아니라 이미 주어져 있다고요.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부지런히 이 말씀들을 연구하고 배워서 내 것으로 만드는 거예요.
지미 카터라고 하는 사람이 살아있는 신앙이라고 하는 책에서 자신의 삶에 일어났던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습니다. 아, 그가 해군사관학교를 졸업하고 임관을 받기 전에 유명한 해군 제독이었던 리고버 제독과 면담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 해군 제독은 젊은 해군 장교에게 굉장히 예리한 질문들을 하기 시작해요. 전술은 어떤 것이냐, 전략은 무엇이냐, 군인의 자세는 무엇이냐, 군인의 태도는 어떠해야 되느냐, 막 이런 질문을 던져요. 그러다가 갑자기 너 해군사관학교 시절에 어떻게 살았고 어떻게 공부했고 성적은 어떠하냐라고 물었습니다. 근데 이 카터가 성적만큼은 자신이 있었던 사람이거든요. 그래갖고 점수와 등수를 대답했더니 그분이 갑자기 이렇게 묻는 거예요. 그 성적이 자네가 최선을 다한 결과인가? 아, 카터는 당연히 칭찬받을 줄 알았는데, 야, 너 정말 수고했다, 정말 잘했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전혀 뜻밖의 질문에 당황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최선을 다했다고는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라고 대답했어요. 그래서 제독이 말합니다. 왜 최선을 다하지 않았는가? 그날 저녁에 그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내가 인생을 다 살고 주님 앞에 서는 날, 주님은 이 해군 제독이 던진 것과 비슷한 질문을 내게 던지실지 모른다. 이때 만약 주님께서 이렇게 물으신다면 나는 어떻게 대답할까? 그러면서 그날 그의 인생의 좌우명을 정해요. 왜 최선을 다하지 않았는가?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 창립 기념주일의 숫자가 높아지는 것에 관심을 둘 것이 아닙니다. 복음의 진리를 품고 가르칠 수 있는 영적인 리더들이 우리에게 얼마나 세워지고 있는지에 관심을 기울이셔야 돼요. 성도가 많아지면 좋죠. 그러나 성도가 많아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일을 분별하고 지혜롭게 세워나갈 성도가 많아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일에 우리가 최선을 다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남의 이야기인 것처럼 흘려듣지 마시길 바라요. 여러분, 우리 모두는요, 언젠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예외 없이 다 서게 될 것입니다. 교회 안에 들어왔는데 신앙적인 훈련이나 양육을 받지 않는다는 것은요, 어떤 것과 같으냐면 운동선수가 되었는데 규칙을 모른 채 그냥 살아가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언제까지 그렇게 사시렵니까? 언제까지 그렇게 사실 거예요? 바라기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온전히 살아가는 길에 마음을 두고 구하며 찾고 두드리는 은혜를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기뻐하시며 그 은혜의 문을 활짝 여실 줄로 믿습니다. 자, 디도서 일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에 있는 말씀 같이 읽습니다. 유대인의 허탄한 이야기와 진리를 배반하는 사람들의 명령을 따르지 않게 하려 함이라. 깨끗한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깨끗하나 더럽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아무것도 깨끗한 것이 없고 오직 그들의 마음과 양심이 더러운지라.
그들이 하나님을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하니 가증한 자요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요 모든 선한 일을 버리는 자니라. 아멘. 자, 여러분 그 당시 유대주의자들, 특별히 할례당의 사람들은요, 음식부터 시작해서 혼인까지도 부정할 만큼 정결을 굉장히 강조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오히려 그들이 더럽다라고 표현해요. 그 이유는 진정한 정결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처럼 외부적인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부적인 거룩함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마태복음 십오 장 십육 절로 이십 절에 있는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도 아직까지 깨달음이 없느냐? 입으로 들어가는 모든 것은 배로 들어가서 뒤로 내버려지는 줄 알지 못하느냐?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나니 이것이야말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비방이니 이런 것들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요 씻지 않은 손으로 먹는 것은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사도 바울의 말처럼 사람은요 얼마든지 하나님을 시인하면서도 행위로는 부인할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어요. 다른 사람도 속일 수 있고 나 자신도 속일 수 있어요. 그리스도를 위해 섬기고 복종하려고 하지 않고 그리스도가 그저, 그저 나 자신을 위해서 섬겨주시고 사랑해 주실 것만을 바라봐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지만 그 믿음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에 있지 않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선한 데 있지도 않은 거예요. 여러분, 영국의 희극 배우로 세계의 명성을 잘 알린 찰리 채플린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나비 같은 콧수염, 그리고 펑퍼짐한 바지, 그리고 오른쪽과 왼쪽이 뒤바뀐 구두로 굉장히 인상을 많이 남긴 사람이에요. 아, 그는 남의 흉내를 내는 일에 천재적인 소질이 있었습니다. 너무 유명세에 몰려서 굉장히 분주한 시간을 보내고 있다가 어느 한, 한 날, 야, 나도 좀 쉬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아, 남 모르게 여행을 이제 떠나게 됩니다. 어느 시골 마을을 이렇게 지나고 있는데 광고판이 보이는 거예요. 채플린 흉내내기 대회. <laughs> 자, 그런데 그 날짜를 보니까 바로 그날인 거예요. 어, 그래서 야, 이거 재밌겠는데? 그러면서 장난기가 발동해가지고 그 찰리 채플린 흉내내기 대회에 어, 자신의 존재를 속이고 참여하게 됩니다. 자, 심사 결과 어떻게 됐을까요? 몇 등 했을 것 같으세요? 상상할 수가 없습니까? <laughs> 당연히 일 등을 할 줄 알고 참여했는데 삼 등을 했더래요. 삼 등을. 삼 등을 했어. 그 대회에서 진짜 채플린보다 더 실감나게 연기를 한 가짜가 두 사람이나 더 있었다는 거예요. 진짜보다 더 진짜 같은 가짜가 혹시 저와 여러분은 아니냐는 거예요.
그만 속으시고 진짜를 붙드시길 바랍니다. 진짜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 오늘부터 마음을 쏟으시기를 바래요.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 선한 마음을 일으켜 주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사 그분의 은혜로 우리를 붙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가는 이 길은 혼자서 가는 길 아니에요. 그래서 참 든든하고 감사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믿음을 온전하게 하시기 위해 오늘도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경험하는 한 주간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를 이곳에 세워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영원 구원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오늘 말씀처럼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온전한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장애물들을 뛰어넘게 하시고 기준점에서 벗어난 일들을 분별할 수 있는 영적인 안목을 주시며 교회 안에 말씀으로 훈련된 리더들이 많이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신 말씀 기억하며 함께 소리내어 기도하겠습니다.